이제 드디어 10베이를 다 했고요. 이제 보시면은 회색 바탕에 주차 라인은 노란색을 넣어줬고, 제 하부 노즐은 이제 16개가 있어가지고 다 뚫어주고, 여기는 지금 좀 특이한 게 원래는 여기 이 사이로 거의 보통 바닥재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들어가질 않아가지고 양쪽으로 재단을 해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렸는데 그래도 뭐 깔끔하게 다 해드렸으니까 뭐 예, 그만 뭐 한번 상태 한번 보시고 쫙. 아까 아침에도 말했듯이 세차는 이제 아침에 가거나 아니면 세차 말하는 지금도 이제 계속 차가 세차로 계속 들어오는 것 같고, 쫙 몇 딱 하니까 이제 긴장이 풀려서 이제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이 간단하게 제가 바닥재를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은, 저희가 바닥재는 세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HL01이라고 높이는 3cm고 가로 세로 길이는 450에 450이에요. 그러니까 뭐 세차장에 이제 아까도 맨 처음에 보셨을 때 이렇게 막 파인 데가 많았잖아요. 그 파인 데가 심하면은 C01보다는 HL01을 권장을 해드리거든요, 보통. 그래서 지금 HL01도 되게 주문이 많이 들어오니까 만약 바닥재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만 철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다크몬스 앤 디몬스입니다. 오늘은 전주에 있는 워시존이라는 셀프 세차장에 왔는데요. 저희가 여기 온 이유는 또 저희한테 바닥 의뢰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3시간 넘게 왔습니다. 지금 여기 왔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는 제가 여태까지 셀프 세차장 온 중에서 제일 예쁘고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진짜. 그리고 이렇게 뭐 컨테이너식 쪽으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엄청 예쁜 것 같고, 일단은 베이가 일단은 10개입니다. 10개. 드라이존은 그냥 대충 봐도 20개가 넘는 것 같고, 그래서 이제 우리가 바닥을 시공할 곳은 이쪽인데, 이제 이렇게 10베이가 있는 건데, 이제 하부 노즐은 뭐 이제 바닥 확인을 해볼 거지만 몇 베이에 하부 노즐이 몇 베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가서 차근차근 확인해 볼 거고, 저희가 이제 작업을 할 형태는 이제 겉에는 이제 회색 바탕이고 주차 라인은 노란색 바탕으로 해가지고 작업을 10배를 다 작업을 할 거거든요.
16개.
그러면 이제 빨리 작업을 한번 둘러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바닥이 다 까지고, 거기 첫 베이 같은 경우에는 아예 바닥이 아예 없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저희한테 바닥재를 이제 의뢰를 해주신 것 같은데, 간단하게 이제 바닥재 설명을 해드리면은 저희가 바닥재 종류가 세 종류가 있는데, 오늘 작업할 바닥재는 HL01이라는 바닥재인데, 그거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해드리면 가로 세로 길이가 450에 450이고 높이가 3cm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이제 그거를 이제 시공을 할 거니까 이제 하부 노즐도 이제 거기 구멍에 맞게 하부 세차가 잘 될 수 있게끔 다 이제 재단을 해서 할 거고, 요런 데 구멍도 재단해 가지고 바로 한번 바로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
이거.
지금 일단은 4배를 다 했는데 비가 계속 오락가락 해가지고 작업이 <laughs> 진도가 약간 늦게 나가고 있긴 한데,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이 뭐 고객님이 원하시니까 뭐 최선을 다해서 해드려야 되니까 일단 하고는 있는데, 환경이 지금 최악입니다. 최악. 그래도 빨리 아직 6베이 남았으니까 빨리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맨 마지막에 만들어야 정도가? 마무리는 내일 할까?
내려, 그래. 마무리는 내려.
네, 토요일 다 빼고.
마무리는 내려.
네.
저거만 해. 그거만 하고 나서.
지금 어제 비가 작업 도중에 많이 와가지고 그냥 그만하고 전주에서 하루 잤습니다. 자고 왔는데 지금 시간이 밥 먹고 와서 7시 한 40분 정도 됐는데 지금 벌써부터 차가 두 대가 와서 세차를 하고 있네요. 이제 빨리 오늘 뭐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세차로 많이 올 것 같으니까 내비 빨리 시공하고 서울에 빨리 올라가겠습니다.
이제 드디어 10배를 다 했고요. 이제 보시면은 회색 바탕에 주차 라인은 노란색을 넣어줬고, 제 하부 노즐은 16개가 있어가지고 다 뚫어주고, 여기는 지금 좀 특이한 게 원래는 여기 이 사이로 거의 보통 바닥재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들어가질 않아가지고 양쪽으로 재단을 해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렸는데 그래도 뭐 깔끔하게 다 해드렸으니까 뭐 예, 그만 뭐 한번 상태 한번 보시고 쫙 아까 아침에도 말했듯이 세차는 뭐 아침 작업을 안 하면 세차 많았는데 지금도 이제 뭐 계속 차가 세차하러 계속 들어오는 것 같고, 쫙 몇 하니까 이제 긴장이 풀려서 이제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. 그러면은 이 간단하게 제가 바닥재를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면은, 저희가 바닥재는 세 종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HL01이라고 높이는 3cm고 가로 세로 길이는 450에 450이에요. 그러니까 뭐 세차장에 이제 아까도 맨 처음에 보셨을 때 이렇게 막 파인 데가 많았잖아요. 그 파인 데가 심하면은 C01보다는 HL01을 권장을 해드리거든요, 보통. 그래서 지금 HL01도 되게 주문이 많이 들어오니까 만약 바닥재 궁금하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그만 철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